말씀 묵상합니다. 창대케 하리라. 창세기 12장 2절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한 주간 동안 이 말씀 잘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서 30장입니다. 잠언 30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945쪽이나 946쪽입니다. 945쪽이나 946쪽. 우리 천천히 9절 말씀을 같이 9절까지 읽어보게요. 시작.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구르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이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누구인지, 그의 아들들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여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여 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할 것이니라. 네. 옆 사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아구르 두 가지 소원, 아구르 소원입니다. 여기 7절 말씀 보면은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여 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그래서 아굴의 하나님께 두 가지 소원, 아굴이 구하는 소원입니다. 제목이. 오늘 이 1절의 말씀 보면은 이 잠언서 강의를 쭉 해오면서 잠언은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30장에는 아굴이 지은 잠언이 보면은 1절 봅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구르 잠언이니 그랬습니다.
야게란 사람의 아들이 아굴인데 그 아들이 아굴이 잠언을 지었습니다. 그러면은 아굴이라는 뜻은 수집하다 모으다 뜻이 있고, 즉 야게라는 사람은 복종하다 경건하다, 이 이름의 의미가 뜻이 있습니다. 이런 이름을 갖고 있는 아굴이 잠언 지혜서입니다. 그 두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만 이디엘과 우갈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에게 전하는 잠언서입니다. 우리가 바울 서신을 보더라도 기록한 사람이 바울 그러면은 서신을 받는 사람, 옥중 서신할 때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 이런 서신이듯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 전한 소식, 이렇게 갈라디아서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대상자, 여기 대상자는 지금 이디엘과 우갈에 이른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아구르 소원이 이들에게 지금 잠언서를 증거를 하는데 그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이었을까? 먼저 이 하나님 말씀을 두 가지 본인이 소원이 있다는 말씀을 증거하면서 본인이 겸손한, 즉 아굴이라는 사람의 성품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1, 2절입니다. 2절 3절인데 2절 보겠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이라. 짐승 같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바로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비해서 우리 인간의 모습을 봤을 때 나는 이와 같이 바로 이 총명이 있지 않습니다. 부족합니다. 이 자세를 겸손의 자세라고 합니다. 잠언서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에도 야고보 4장 6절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높이신다 그랬습니다. 항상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판단할 때 상대 비교하면 잘못하면 교만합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배움이 적고, 저 사람은 나보다 가진 물질이 적고, 저 사람은 나보다 뭔가 모르게 사회적인 지위도 약하다. 이러면 이제 굴림이 되는 겁니다. 본인이 의시되게 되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교만이란 마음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오게 되는 겁니다. 멸시하고 그냥 천대하고 가볍게 여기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을 때 옆에 있는 상대 비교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그래 항상 우리 신앙의 뿌리는, 신앙의 근원은 어디서 나오냐면은 내가 하나님을 아는 데서 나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즉 하나님의 성품. 그래서 우리 성경 말씀 묵상할 때도 이 전체 성경 제일 처음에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를 말합니다. 그 무의 상태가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만드시는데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에서 창조, 완전하게 만드신 창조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럼 우리가 성경 모든 말씀을 묵상할 때 이 창세기 1장 1절 말씀만 믿음으로 마음에 제대로 새겨진다면 모든 성경 말씀은 의심하지 않습니다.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길주도 않는 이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을 하나님, 내가 이걸 대할 때마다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즉 하나님의 전능성입니다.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빛이 있었다. 말씀 한마디로 말씀으로 빛을 만들었습니다. 밤이 있고 낮이 있고 이렇게 어둠이 있고, 이걸 만든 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보면은 쭉 모든 것을 말씀하면 여기서도 그렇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이라, 상대 비교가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을 내가 바라봤을 때 나는 짐승, 지금 그래서 총명이, 사람이 총명이 있지 아니하며, 총명이라는 것은 가치관, 판단력을 말합니다. 보면은 물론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 어떤 판단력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본질적인 내용을 어떻게 알아요? 내가 저 사람을 봤을 때 얼굴이 이쁘고 외모가 멋지고 아니면 외모가 왜소하고 이렇게 겉으로는 볼 수 있지만은 그 사람의 속사람 어떻게 알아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으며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가 모르잖아요. 그래서 로마 11장 33절에도 깊도다 하나님의 부요한 지혜 지식의 풍부함이요 그랬습니다. 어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겠어요? 피조물들이. 그런 의미로 나는 총명하지 못하고 3절도 그랬습니다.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나님 행하신 일, 그것을 계시라고 그럽니다. 계시, 10개자 볼 시자, 열려서 보게 하는 것. 성경 모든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마음으로 깨닫게 하는 것, 귀로 들어서 알게 하는 것, 지식으로 알게 하는 것, 이 범위에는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모든 사람은 다 달라요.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새벽 예배 이 말씀 묵상할 때 주신 말씀에 대한 깨달음은 다 다르다 그 말입니다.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거룩하신을 아는 지식이 나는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품하면은 전지전능하신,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 전지전능, 무소부재, 안 계신 곳이 없고 안 계신 곳이 없고 어느 곳이나 다 존재하신 게 영원 불변하신 하나님, 영원하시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보면은요. 물론 진리롭고 거룩하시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영원 불변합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믿고 성경의 모든 부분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바로 성품, 속성, 이걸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여기도 지금 아굴은 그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나는 거룩한 이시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거룩하신 일. 그래 1월 달에 세 번째 주일 말씀이 너희는 거룩하라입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레위기 11장 44절 말씀 보면은 왜 우리가 거룩을 해야 되는가? 거룩이란 단어는 구별되다 뜻이 있습니다. 구별되다. 물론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만 딱 한 가지, 구별되다. 이것을 거룩, 우리를 부르기를 성도라고 그럽니다. 거룩한 사람들. 새벽에 나와 새벽 예배 드리지 않습니까? 이 자체가 구별된다는 겁니다. 모든 것, 즉 거룩하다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거룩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의자도 가끔 보면 저 약국 같은 데도 이런 의자가 있습니다. 그건 성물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의자라고 그러지. 그런데 하나님의 전에 드려져서 우리가 하나님 영광을 사용되면은 여기 교회에 사용되는 모든 것들을 성물 그렇습니다. 성물 왜요? 거룩하게 됐다. 구별되게 됐다 그 말입니다. 그래 바리새인들은 자기 자신들을 항상 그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거룩한 사람들, 구별된 사람들. 그러나 그 본질적인 거룩이 우리 되어져야지 이렇게 차별화만 되어서는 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거룩하신 이를 아는 지식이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나는 총명이 부족합니다. 이 자신은 여기서 보면 우리가 아굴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겸손한 사람인가, 다른 의미로 얼마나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인가, 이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1, 2절은 바로 3, 4절은 그런 말씀이고, 자 그러면서 아굴이 질문을 합니다. 그게 바로 4절이에요. 보겠습니다. 하늘에 올라갔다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바람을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 이름이 무엇인지, 그 아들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디엘과 우갈이라는 사람이라고 그랬죠. 이 제자들에게 너 이거 아느냐? 하늘에서 올라갔다 내려온 자가 누군 줄 아느냐? 바람을 장중에 잡을 사람. 여러분, 바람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까? 잡을 수 없어요. 그렇죠? 인간의 능력으로 한계로 어떤 바로 이 바리케이트를 채우든가 방을 만들든가 어느 정도 한계가 있지만은 근본적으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부는 바람을. 쓰나미 같은 거 큰 이 바로 물이 쓰나미가 물러갈 때 어느 정도는 할 수가 있지만은 근본적으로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걸 바로 천재지변 자연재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에 나갈 때 인간의 능력과 지혜는 모든 것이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은 것을 안다 하더라도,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십니다. 전능하십니다.
그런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어떻게, 바람을 어떻게 잡을 수가 있어요? 보이지도 않는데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가? 지구는 둥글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 모든 것들, 지구는 어떻게 보면은요, 우리가 볼펜으로 하얀 종이에다가 딱 찍으면은 조그만하게 알갱이가 보이면 조그만하게 보여요. 눈으로 희미하게. 온 천지 만나 삼나 창조하신 전 바로 피조물을 비했을 때 우리 지구는 그만큼 적어요. 콩만도 못 옵니다. 이렇게 작은 게 지구예요. 이 살고 있는 어마어마한 것이 보이지만은요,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천지 만물에 비하면 그렇게 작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 너무나 우리가 연약하고 이런 모습들입니다. 하나님의 이 능력에 비하면은 가히 우리가 인간의 지와 지식으로서는 판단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의 아들 이름이 누구인지 너는 아느냐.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제자들에게 교만하지 말라. 네가 아무리 많고 아무리 많은 가졌다 하지만 너 별것 아니야. 즉 하나님의 전능성, 하나님의 창조도 하나님의 능력에 비한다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걸 지금 말씀한 겁니다. 절대 교만하지는 말아라. 내가 아무리 많이 가졌다 하지만 나보다 많이 가진 사람이 있고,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안다 하지만 나보다 더 아는 사람이 있다. 그래 전능하신 하나님에 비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 지금 겸손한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5절 6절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가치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능력이거든요. 이걸 우리가 많이 묵상합니다만 특별히 금년 한 해는 하나님 말씀에 길이 있다는 교회 전체적인 표현을 가지고 우리가 1년 동안 계속 묵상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길이 있다. 내가 무엇을 행하는 일들이나 어떤 생각을 하는 일들이나 찾아야 할 길들이 있을 때 여기저기 다니면서 방황하지 말고 우리가 주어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하나나 모든 가사나 찬양할 때 아니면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여기에서 우리의 길을 찾자는 겁니다. 반드시 내 삶 가운데 무엇인가 막혀 있을 때 이 막힌 것들을 인간의 지혜와 지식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전능성, 능력, 하나님 원하는 뜻에 비춰본다면 길이 있습니다. 어떤 데는 좁은 길로 갈 때가 있을 것이고, 어떤 데는 넓은 길로 갈 때도 있을 것이고, 어떤 데는 나는 직진으로 가고 싶지만은 돌아서 가라는 길도 있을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금 이 시대, 이때 우리로 하여금 나로 하여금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가? 여러분들이 가정이나 직장이나 교회에서나 모든 피조물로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일정 가운데 하나님이 지금 이 시기에 나로 하여금, 여러분들 하여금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가? 반드시 하나님은 선한 뜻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말하기를 여러분의 계획이라고 그랬죠. 1년 동안 계획. 지난주일 예배 끝나고 나서 우리 당회원들 2025년도 한 해 전체 모든 부서들 교회 12월 말까지 계획을 수립해서 같이 나눴습니다. 내년에는, 금년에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계획하에서 교회를 이루어 섬겨 나가겠습니다. 이미 다 나왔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일정에 따라서 모든 교육부서들, 교회의 비전과 꿈을 바로 세워나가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이 행하는 일에서는 플러스 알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 우리가 조심할 것, 계획이 이러니까 이렇게 합시다는 건물이에요. 왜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세운 계획에 의해서 훨씬 더 많은 것, 플러스 알파, 훨씬 더 좋은 것을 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계획이 없다고 안 받아요. 계획이 없다고 안 해요. 이건 인간의 지혜와 지식을 하나님의 능력을 묶어버린 겁니다. 절대 이것은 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세운 계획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시기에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나님의 사인이 있다면 우리는 그 계획을 놔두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는 세워나가야 될 줄 아는 이런 바로 모든 것이 하나님 중심 이렇게 나갈 수 있는 우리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 보세요. 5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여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방패가 돼야 돼요. 이게 말씀의 여러분 능력이거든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능력. 송구영신 예배 때 시편 19편 7절의 말씀을 같이 묵상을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능력, 가치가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의 영혼을 소생한다고 그랬습니다. 신앙을 성장시켜요. 신앙을 성장해 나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영적으로 우둔한 자, 깨달음이 부족한 자, 뭔가 모르게 연약한 이런 심령들에게 바로 밝게 해주셔서 영안을 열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알게 한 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의 능력. 그래서 바울은 로마 10장 17절 말씀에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랬습니다. 많이 묵상하죠. 히브리 4장 12절 말씀의 능력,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다. 무궁무진합니다. 다 우리가 이것을 추구하다 보면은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 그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방패가 되신다. 방패가 된다. 막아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 우리는 이 하루 일과 시작하면서 모든 게 중요하지만은 이 새벽 예배 중요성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깨달음을 얻어 주의 선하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여 믿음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방패. 하나님, 오늘 하루도 어떤 세찬 바람이 불어올 줄, 어떤 바로 사단 마귀들의 불화살이 올 줄 누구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니 방패 되신 하나님께서 이것을 막아주시고 이것을 제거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왜요? 하나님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6절 보세요. 너는 그의 말씀을, 방패가 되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겠고 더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에 대한 능력, 지난주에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가감하지 말라. 그리고 바로 헛되이 해석하지 말라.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을 때 우매한 자들과 같이 억지로 해석하지 말라. 이 말씀을 남예배 드린 것 같습니다. 계시록 22장 18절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가하지 말라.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감하지 말라. 있는 것 잘라버리지 말라. 그러면 만일에 가한다면은 말씀에 기록된 재앙이 더할 것이고, 감한다 하면은 하나님의 나라 생명록에 바로 이 이름을 제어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베드로후서 3장 16절 말씀에 바로 무식한 자들과 같이 분별하기 어려운 자들 같이 하나님 말씀을 바로 억지로 풀지 말라. 억지로 풀면 왜곡하다. 자기 의식대로. 이단자들이 바로 그렇습니다. 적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요한일서 4장 1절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세상에 오는 것을 부인한 사람이기 때문에 금방 알아요. 우리는요. 예수님 부인합니다. 적그리스도는요. 그런데 이단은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똑같은 말씀이에요. 즉 억지로 해석, 다르게 해석합니다. 왜곡합니다. 그 사사로이 풀지 말아야겠지 않습니까? 성경은. 우리 뜻대로. 왜요? 성령에 감동된 사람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사사로이 내 의지로 내 생각대로 풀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겠고, 그러죠. 생명록에 재버릴 것이고 재앙이 될 것이다. 책망하겠고 너는 거짓말을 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거짓말, 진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올바르게 증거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 거짓말자가 된다는 것. 그러면서 이 아굴이 나는 두 가지 소원이 있다. 두 가지 소원. 이게 여러분 우리의 소원일 수 있습니다. 보세요. 7절입니다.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여 싸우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이것을 소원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내가 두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나도 수많은 제목이 있는데 여기서 지금 아굴은 두 가지라고 말하는데 8절 보세요. 8절 같이 읽어볼까요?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을 내게 주옵소서. 첫째가 뭐냐면은 헛된 것이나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소서. 하나님 거짓말하지 않게 하옵소서. 왜 그러냐면은 거짓말은 제 9계명을 어긴 일입니다. 어긴 일이에요. 9계명을 어긴 일. 하나님의 10계명 중에 9계명을 어긴 일이거든요. 보면은요.
요즘에 여러분 매스컴을 보면은 헌법재판소에서 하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헌법재판 최종적으로 이것이 법에 어긋난가 올바른가 이게 판단한 거거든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모든 것을 바로 판단합니다마는 거짓말, 이것이 진리인가 진리지 않는가, 이 모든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계명에도 거짓말을 마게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일용할 양식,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소서. 이 정도면 여러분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마태복음 6장에 예수님께서 너희는 먼저 그 나라 의를 구하라고 그럽니다. 그 나라 의를 구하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심에 대한 감사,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걱정하지 말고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서 마태복음 6장에 주기도문을 가르쳐줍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줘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 내용들입니다. 보면은요. 그러면은 왜 일용할 양식을 주라겠을까? 부하고 잘 살면 좋을 텐데 왜 부하고 잘 살는 기도를 하지 말고 일용할 양식을 주라겠을까? 거기에 대한 설명이 9절에 나와요. 9절 봅시다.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배불러서 많이 있어서, 즉 말하면은 배부르고 등 따시니까 갈급한 것이 없습니다. 사모한 것이 없습니다. 부족한 것이 없어요. 여러분, 사람은 육신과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배부르고 등 따신 것은 육신적인 것의 충만함이에요. 그러면은 균형적인 삶은 영과 육이 충만해야 되거든요. 영의 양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일용할 하나님 말씀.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아무리 먹고 마신 것이 풍성하다 할지라도 이것은 50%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배불러야 됩니다. 그래 에스겔서 3장 3절 말씀에 하나님 말씀을 먹어서 너희 창자에 채우라고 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먹어라, 말씀을. 그래야만 영이 충만하는 겁니다. 아무리 그 사람이 바로 멋진다 하지만, 아무리 배부른다 하지만은 그것은 완전한 배불림이 아니라니까요. 육신의 배불름이지 영의 배불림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세요. 이 배불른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두렵고, 또 한 가지는 내가 가난해져서 먹을 것 있으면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면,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일컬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영광을 해라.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인간 창조 목적을 여러분 이사야서 43장 7절에 그랬습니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너희를 창조하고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영광. 여기 모든 것들이 여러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이든지 그것이 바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하루 삶이 여러분 하나님 말씀 꼭 붙잡고 하나님 이 하루도 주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육신적으로 풍부하고 배불렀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적으로 충만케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하나님을 향하는 기도하고 우리 모든 삶이 풍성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기도했을 때 아구르 소원과 같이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는 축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구르 잠언과 같이 두 가지 소원, 부하게도 마시고 가난하게도 마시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라는 그 하나님 바로 아름다운 소원, 우리 삶 가운데 항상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모든 것들 영육간에 강건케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진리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였을 때 하나님의 선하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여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